전혀 반성을 안 하고 지금 자리도 비웠어요. 어디 간 거예요, 지금 위원장?
최민희 의원의 거짓말을 박정훈 의원이 패버리는데.
영상 먼저 보고 할게요. 영상 좀 틀어주세요.
아, 비밀입니다. <laughs> 비공개, 근데 나중에 공개될 거예요.
몰라서 비밀이라고 그런 거예요, 저거? 지금 9월 6일 날 저 영상을 찍으면서 굉장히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양자역학 공부하느라고 바빠서 결혼식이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자기는 상황을 모르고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의 얘기와 얼마나 다른 건지 이게 명확히 드러납니다. 그런데 10월 21일 날 최민희 의원 SNS를 보면 정확한 날짜는 한 유튜버의 방송을 통해 명확하게 인지되었습니다. 이렇게 됐어요. 그러니까 잘 몰라서 지금 비밀이라고 그랬다는 것 같아요. 날짜를 몰라서. 상식적으로 보면 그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. 거짓말이 아니라면. 정말 믿기 어려운 그런 거짓말을 하고도 전혀 반성을 안 하고 지금 자리도 비웠어요. 어디 간 거예요, 지금 위원장? 근데 왜 이렇게 거짓말을 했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책임을 벗어나기 위한 거예요. 그냥 국감기간에 피감기관에 축의금 받았는데 이거 혼날 것 같으니까 저렇게 빠져나가려고 거짓말을 다 한 게 지금 다 드러났습니다.
말이 맞다 생각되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